하는 거 해보자, 슈야.
一二三四。
아닌데, 슈가 더 잘하는데. 시작!
一二三四六八용.
아니야.
<laughs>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가 먼저 하면 아빠가 이기는 거야. 아빠 해봐. 시작!
一二三四
一二三四五六七，我的朋友在哪里？在这里，在这里，我的朋友在这里。
一二三四一二三四，와주리
<laughs>
와까리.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아니야.
<laughs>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졌어.
아빠 졌어?
아니, 아빠 一二三四
아니야. 아빠 이제 아빠 기회 없고 시우 기회. 시우가 해보세요. 시작.
붕동붕동.
2, 2, 3 시작.
一二三四五六七，我的朋友在哪里？在这里，在这里，我的朋友在这里。
Very good. 시우야, 다른 노래.
아빠 졌어.
一二三四小助理。
시우가 이겼어. 시우 하이파이브. 시우 하이파이브. 시우 이겼다. 시우야, 다른 재밌는 Japanese song 하나 새로 배운 거 있잖아. 한번 해봐. 노래.
붐붐붐 하지가토 붐 오니케오 마라이네 오니다라 가이다 붐붐붐 하지가토 붐 오이
잘했습니다.
오이 뭐야?
뭐라고?
아찌가또분 오이 끝이야?
응. 아니 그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붐붐붐 하지가 붐붐붐 하지가 또 붐 오이케와 마이나 오이스타로 스타로 붐붐붐 하지가 또 붐.
잘했습니다. 슈, 아까 크리스마스 노래도 하나 하던데. 크리스마스 노래 배운 건 뭐야?
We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your heart.
아,
from bottom of my heart and Happy New Year.
잘한다.
No.
슈야,
On file, on file, on file, on file.
그거는 English 아닌 것 같은데. 그 뭐야?
Chinese.
Chinese? 슈야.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엄마 동영상 찍으지?
아, 동영상 찍고 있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여기다가 엄마 사랑해 한 번만 해줄래?
We wish you a Merry. 엄마 사랑해.
고마워, 사랑해.
아빠는
아빠 사랑해도 해줘.
아빠 사랑해.
아, 예뻐, 예뻐. 아, 사랑해요, 시우. 시우 지금 몇 살이에요?
4살 반이에요.
맞아요. I love you. Oh, I love you. 4살 반이에요.
놀고 있지 지금.
시우야, 시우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고 싶어요?
피카츄.
피카츄요?
응.
큰 것?
Small one, small one.
Small one. 그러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그거 달라고 할까요? 시우 English로 기도해봐. 그거 받고 싶어요 하고 기도해봐. 소리나게.
산타 할아버지 안 들린대, 시우 목소리가 잘.
Pikachu, I want Pikachu at Christmas. Please.
<laughs> Please 했어요. 시우야 사랑해. I love you, honey. 시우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사.
엄마 이제 볼래 동영상.
아, 이제 보자. 그래. 안녕. 이제 끝나니까.
안녕.
미래의 시우한테 보여주는 거야, 이거는. 시우야 잘 크고 있니? 해봐.
시야 잘 크고 있니?
<laughs> 아빠 bye.
Bye.
엄마.
시우야 잘 크고 있니?
아빠는 몇 살?
아빠는 35살.
<laughs> 야, 지금 얼굴 완전. Bye.